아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아, 용인 반도체 개발지에서 차로 오 분, 차, 차로 한 오 분 정도 돼야죠. 아, 원룸 부지 져서 그 풀임대가 나갈 수 있는 위치로 제가 들어왔어요. 저 제 뒤에 보시면 이렇게 원룸이 져져 있죠. 이게 풀임대가 다 끝난 거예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뒤쪽에도 이렇게 집들이 있잖아요. 아, 원룸에 입주하신 분들이 그 동떨어지지 않아서 저기 쓸쓸함을 덜 느낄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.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아, 향후에 여기가 토지가가 꽤 오를 거예요. 왜냐면 이 반도체 개발지랑 오 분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. 이 안에 농촌 테마파크도 있고, 그리고 또 농촌 무슨 대학도 있더라고요. 뭐 길도 굉장히 잘 닦아져 있어요. 잘 닦아져 있고, 그 용인 원삼 이 중심지하고도 상당히 가깝고, 그리고 여기는 멀지를 않기 때문에 향후에 원룸을 지셔서 나중에 매도를 하셔도 쉽게 매도가 돼요. 멀리 가시면 매도할 때 조금 힘들, 힘들죠. 근데 이쪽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좋고, 아, 그리고 또 꼭 정답은 아니지만 이 동네가 원삼 용인 반도체 개발지랑 상당히 가까워서 이쪽에 그 아파트들이 굉장히 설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. 제가 중개사라 딱 끊어서 얘기는 못합니다. 나머지는 상상을 하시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벌써 이렇게 도로 쫙 있고, 제가 저쪽에 가봤더니 카페도 있더라고요. 이미 카페 있고 편의점 있고, 그리고 이제 생활권이 이미 다 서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차로 들어오기도 되게 좋고, 그리고 또 원룸 부지 지으실 때 이, 이게 지금 이백사십 평의, 아, 평당가는 한 이백오십만 원짜리 토지인데 계획관리예요. 그리고 육 미터 도로가 이상 접해져 있고, 그리고 원룸 지으실 때 삼백만 원 이상 지으시면 좀 단가가 높아지잖아요. 가격도 상당히 저렴해요. 여기는 아주 이제 굉장히 멀리 가는 그런 쪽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딱 보여드리지만 상당히, 어, 용인 반도체 개발지랑 이곳은 상당히 가깝습니다. 그리고 향후 굉장히 대단지 그 이렇게 주거지역에 쓸 가능성이 크고요. 그래서 아, 이런 곳에 원룸을 지실 토지를 사셔서 올리시더라도 리스크 관리에 굉장히 좋아요. 사실 저는 약간 이 보수적인 토지 투자가라서 그 위험이 많거나 아니면 뭐 싸다고 막 추천하고 그러진 않거든요. 향후에라도 이걸 사실 분이 이거를 해서 수익을 내시고 또 매매를 하고 나오실 수 있는 위치, 위치를 굉장히 많이 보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아주 저렴한 거를 제가 추천은 못 해드리지만, 아, 그래도 그 사람들로 말하면 상당히 주식으로 말하면은 상당히 우량주 쪽을 선택해 주는 저는 중개사라서, 아, 여기 용인 원룸 반도체 근처에서 원룸을 짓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를 찾아와 주세요. 무리수를 두는 얘기는 제가 안 합니다. 한번 볼게요. 도로도 상당히 좋아요. 이, 이런 위치 정도면은 그냥 원룸에 안 사시고 그냥 개인 주택으로 사셔도 상당히 좋아하는 위치잖아요. 아늑하면서도 개발이 상당히 빨라질 위치. 참 좋은 위치입니다.